오늘은 제주 여행을 하면서 내돈내산으로 맛봤던 제주시 맛집 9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주 보말 칼국수입니다. 새벽 비행기를 타고 오다 보니 공항 근처에 일찍 문 여는 곳을 찾게 됐어요. 8시에 오픈을 하는 곳이에요. 메뉴는 보말 칼국수, 성게 칼국수, 보말죽 세 종류만 있어요. 직접 반죽과 숙성 과정을 거친 면발을 사용하고 제주해녀가 수확한 보말과 성게를 공수해서 만드신다고 해요. 보말 칼국수는 국물을 떠먹어보니 진한 육수와 함께 고소한 맛이었어요. 성게 칼국수는 시원한 미역국 맛으로 탱글탱글한 성게가 들어있었어요. 성게랑 한입하니 바다향이 확 퍼지더라고요. 다만 국물 맛은 시원하긴 했지만 뭔가 아쉬운 느낌? 저한테는 보말 칼국수가 더 맛있어서 나중에는 성게 칼국수 면을 보말 칼국수에 넣어서 먹었어요. 공항 근처 맛집을 찾고 계신다면 제주 보말 칼국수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공항 근처로 고사리 육개장이 맛있어서 줄 서서 먹는다는 우진해장국입니다. 아침에는 대기가 긴 편이라 오후나 저녁쯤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요. 저는 저녁 7시쯤 방문했더니 앞에 4팀 정도로 15분 정도 대기 후에 들어갔어요. 번호표를 주셔서 근처에서 기다려야 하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10,000원 고사리 육개장, 10,000원 사골해장국을 주문했어요. 고사리 육개장은 국보다는 고기와 함께 갈아 넣은 것으로 죽 같은 느낌이 강했어요. 평소에 고사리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 걱정했는데 담백하니 맛있었어요. 사골해장국은 특별하진 않고 마늘향과 함께 매콤한 맛으로 무난했어요. 사골해장국보다는 고사리 해장국을 더 추천드려요. 웨이팅이 없다면 한번 다시 방문해보고 싶은 곳이에요. 세 번째는 제주도에 있는 넉둥베기 고사리 육개장집입니다. 공항 근처에 있다 보니 아침 식사로 딱일 것 같아요. 주차장은 따로 없고 현장 대기로 식당 안으로 들어가면 번호가 적힌 스티커를 주세요. 대기는 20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제주 전통 음식 중 하나인 12,000 접짝뼈국 2개를 주문했어요. 와, 진짜 고기 크기 보이시나요? 어쩜 이렇게 큰지. 심지어 뼈에 붙어있는 고기양도 엄청나더라고요. 젓가락질 한 번이면 바로 살이 톡톡 분리되고 고기가 부들부들했어요. 참고로 접짝뼈는 돼지머리와 갈비뼈 사이의 뼈를 의미한다고 해요. 국물은 약간 고기가 많이 들어간 뭇국의 느낌으로 맑은 느낌보다는 진해서 맛있었어요. 흰 감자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특별하다 정도는 아니지만 가격 대비 고기양도 많고 국물 맛도 괜찮아서 공항 근처에 온다면 한 번쯤 와서 먹기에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네 번째는 제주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제주 김만복입니다. 제주도에 총 6개의 지점이 있고 제가 방문한 곳은 공항 근처에 위치해 있는 본점이에요. 본점인 만큼 매장이 넓고 주차장도 넓어요. 아침 일찍 방문했는데 이미 내부에 많은 사람들이 계셨어요. 7,500원 만복이네 김밥, 8,500원 오징어 무침 비빔면을 주문했어요. 김밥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서 다소 아쉬웠어요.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결제하면 번호로 안내를 해주세요. 가져오는 것부터 반납까지 셀프예요. 아무래도 김밥이 7,500원이면 비싼 편이죠?
김밥은 총 9개가 나오고 김밥은 자극적이지 않고 고소한 느낌과 함께 계란의 탱글탱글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 좋았어요. 다만 이것만 먹으면 조금 질릴 것 같은 느낌? 오징어 무침 비빔면은 전부 비벼져서 나오고 전복이랑 오징어 무침이 들어있어요. 특별함보다는 새콤매콤? 우리가 딱 아는 비빔면 맛이에요. 그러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다만 오징어랑 전복량이 다소 아쉽다는 점. 브레이크 타임도 없고 공항 근처다 보니 한 번쯤 방문하기 좋은 곳이에요. 다섯 번째는 함덕해수욕장 근처로 바다뷰를 보면서 김밥을 먹을 수 있는 해녀김밥입니다. 해녀 딱새우 전복김밥이 있는데 저는 8,000원 딱새우김밥이랑 7,500원 전복김밥 그리고 11,000원 해녀 해물라면을 주문했어요. 자리는 알아서 기다리다가 먹는 시스템이에요. 뷰가 정말 예술이지 않나요? 야외 자리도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야외까지는 힘들었어요. 그래도 폴딩 도어로 열려져 있다 보니 바다를 감상하면서 먹을 수 있었어요. 전복김밥은 전복향과 함께 부드러운 계란이 들어있어서 담백하니 맛있었고, 딱새우김밥은 새우튀김과 함께 할라피뇨가 들어있어서 살짝 매콤한데 할라피뇨와 소스 맛이 강해서 새우 맛이 덜 느껴져서 아쉬웠어요. 해물라면은 통통한 꽃게살이 2개 들어있고 전복도 들어있어요. 매콤한 국물과 함께 자극적이면서 콩나물이 들어있어서 시원한 맛이에요. 아름다운 바다뷰와 함께한 곳이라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은 곳이에요. 여섯 번째는 제주도의 이색적인 버거를 파는 무거버거입니다. 일단 매장은 엄청 큰 편인데 제가 방문한 날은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당근버거, 시금치버거, 마늘버거가 있는데 저는 11,500원 시금치랑 마늘을 주문했어요. 이색적인 버거와 함께 2층으로 올라가면 바다뷰를 보며 버거를 먹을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에요. 시금치 버거라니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했어요. 일단 초록색 번이 인상적이었어요. 한 입 맛봤는데 아쉽게도 패티가 얇아서 아쉬웠고 시금치 맛은 잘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색 버거라 기대를 많이 한 탓인지 조금 아쉬웠어요. 마늘버거는 계란 후라이가 들어있는 버거로 마늘향이 확 느껴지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마늘버거가 더 괜찮았어요. 피즈애월로 애월 랜디스 도넛 옆쪽에 위치해 있어요. 오픈형 주방으로 조리 과정을 지켜볼 수 있고 내부도 생각보다 넓고 바다뷰도 볼 수 있어요. 혼자 와서 드시는 분들도 꽤 있으셨어요. 여쭤보니 아메리칸 버거랑 피즈버거가 인기가 있다고 하세요. 제가 주문한 건 9,700원 피즈버거입니다. 패티, 스위스 치즈, 베이컨, 토마토, 구운 양파와 함께 알록달록 구운 파프리카가 듬뿍 들어있어요. 이게 파프리카가 포인트예요. 소고기 패티는 후추향과 함께 촉촉하니 좋았고 파프리카 향이 확 올라오다 보니 먹는 동안 느끼함이 없어서 좋았어요. 와, 또 방문해야지 할 정도는 아니지만 호불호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제주도 여행하면 빼놓을 수 없는 노티드입니다. 일단 야외 공간이 넓고 야자수와 함께 동남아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어요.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서 핑크곰이랑 사진도 찍고 여유롭게 있었어요. 노티드 비주얼 보이시나요? 메뉴가 다양해서 뭘 먹을지 너무 고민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주도에서만 판다는 걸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제주도 하면 또 녹차랑 청귤이잖아요. 3,900원 제주 청귤 도넛과 제주 녹차 도넛 두 가지를 주문했어요. 녹차는 달콤한 맛은 없고 쌉싸름한 맛으로 특별하다는 맛은 못 느꼈어요. 청귤은 새콤한 맛이 강하게 나더라고요. 녹차보다는 상콤한 청귤이 더 제 입맛에는 괜찮아요. 둘 다 아무래도 쓰고 시고 하다 보니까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까는 노티드, 이번에는 랜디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생각보다 일찍 품절이 된다고 하니 제주만의 도넛을 맛보고 싶다면 일찍 방문해주세요. 도넛을 먹고 가려면 위층으로 올라가서 1인 1음료를 주문해야 해요. 직원분께 여쭤보고 제주도에서만 파는 3,800원 라봉 도넛과 애월 녹차 필링 도넛과 랜디스의 시그니처인 3,200원 버터크럼 도넛을 주문했어요. 라봉 도넛 한라봉 모양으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주황색 부분은 한라봉의 상큼한 맛이 느껴지고 안쪽에는 슈크림이 가득 있었어요. 아무래도 호불호가 있을 듯한 느낌이에요. 저는 새콤한 맛을 좋아해서 그런지 달달함과 새콤함의 조합이 괜찮았어요. 가장 입맛에 맞았던 메뉴는 애월 녹차 필링 도넛이에요. 이건 인기가 있어서 그런지 제주도 말고 다른 곳에서도 판매하고 있어요. 안에 녹차 필링 보이시나요? 녹차 맛이 정말 진하고 부드러웠어요. 그러다 보니 씁쓸한 맛과 도넛의 달달함이 잘 어울렸어요. 제주도가 아니더라도 근처에 방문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버터크럼 도넛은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기본적인 달달한 맛의 도넛이었어요. 랜디스 도넛은 정말 도넛 자체가 쫀득하니 맛있었어요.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